자비 예수님, 유안성당, 봉선이동성당이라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유안성당이라고요? 봉선이동이라고는 안 하고? 아, 봉선이동 저쪽에 정옥 쪽이 봉선이동이에요? 지난주에 여러분들 성전 봉헌식 하셨죠?
예.
우리 코로나19라는 이 어려운 시국에 봉헌식을 하실 만큼 여러분들이 큰 힘과 마음과 희생을 모아서 하느님께 봉헌했다는 게 자랑스럽고 또 축하해드리고 싶어요. 이제 나머지 뒷마무리만 이렇게 잘하면은 우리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후손들에게까지 아름다운 성전을 지켜갈 수 있게끔 물려줄 수가 있겠죠. 저는 이제 은퇴한 지 4년 됐어요. 그래서 그 숙소에서, 은퇴자들 숙소에서 최대주교님과 함께 8명이 이렇게 살고 있는데, 우리 요한 신부님은 목포 대성동에 있을 때 저와 함께 보좌신부로 같이 아주 재밌게 잘 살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항상 아버지처럼 이렇게 잘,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잘 따르기도 하고, 잘 챙겨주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많이 이렇게 애끼고 이뻐하고 그래요. 지난 사순절 때 강론 부탁을 했었는데 그때도 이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못하고 이번 대림절에 또 부탁을 해서 이제는 이렇게 거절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알았다 그러자 그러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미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강론을 해드릴까 하고 이제 집에서 좀 여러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보다가 이제 새로운 전례주년이 시작해서 교회 전례로는 새해가 시작했잖아요. 대림절이라고. 그래서 대림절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 교우 여러분들 마음속에 좀 심어주면은 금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머물러야 할 자리, 그리고 돌아가야 할 자리를 아니까 한 해 동안 우리의 삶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흔들리면서 가다가도 항상 우리가 서야 할 자리고 가야 할 자리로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좀 하는데 도움이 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오늘은 대림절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보통 우리 교회가 말하는, 전래주년이 말하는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이라는 의미는 그동안 제가 본당에 있으면서 보니까 우리 신자들 마음속에 그렇게 커다란 걸 심어주지를 못하더라고요. 조금 더 이렇게 명확한 얘기를 해드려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본당에 있을 때도 좀 했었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좀 이렇게 딱딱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대림절은 우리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는 대림, 기다림이라는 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 것일까? 그게 첫 번째 좀 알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대림절에 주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무엇일까? 나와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어떤 변화가 이렇게 와주기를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면서 원하는 것일까? 두 번째 생각일 거고, 세 번째는 그렇다면 그렇게 우리에게 와주시는 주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면은 대림절이 대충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첫 번째, 대림은 무엇일까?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이 무엇일까? 그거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시내버스를 기다리거나 전철을 기다리는 것은 아직 안 왔잖아요. 그래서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죠. 근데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좀 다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주님은 이미 우리 안에 오신 분이잖아요. 내 안에 계시고 우리에게 이미 와 계신 주님을 기다린다는 얘기는 그동안 우리가 세상 살이 때문에 여러 가지 이렇게 복잡한 일들이나 자기 생각 때문에 나에게 와주신 주님을 많이 잊고 살죠.
그리고 생각 안 하고 살죠. 아쉬울 때나 필요할 때는 그러지만은, 그래서 이미 나에게 와주신 주님의 현존을 내가 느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현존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이걸 내가 알아듣는 것입니다. 대림은 그래서 기다림 끝에 찾아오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내가 느끼는 거예요. 예수님의 현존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대림절의 참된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세례자 요한이 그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을 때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그리고 예수님도 세례자 요한처럼 이렇게 활동을 하셨죠. 그 요한이 제자들을 시켜서 물어봅니다. 오시기로 되어 있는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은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제자들을 보내서 가서 예수님께 물어봐라 하고 보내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가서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아무도 모르세요? 예수님께서 이러셨죠. 너희가 보고 들은 바대로 가서 전해라. 그러셨잖아요. 그러면서 눈먼이가 보게 되고 절름발이가 걷게 되고 나병 환자가 낫게 되고 죽은 이가 살아나고 가난한 이에게 복음이 전해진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무슨 의미냐면은 대림절은 내 안에 있는 주님의 현존을 느낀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말의 의미는 보지 못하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기를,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우리 귀가 열려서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시기를, 그리고 세상의 욕심 때문에 마치 죽은 사람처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새 생명으로 살려주시기를 기다리는 그런 걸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못 듣는 이유가 뭐겠어요? 듣고자 하는 마음이 딴 데가 있죠. 들을 것이 딴 데가 있죠. 알고 싶은 것이 다른 데가 있었죠. 보지 못하는 이유도 그렇죠. 쓸데없는 것들 많이 보죠.
우리가 욕심으로 이렇게 마음이 아플 때가 많고 무너질 때가 있고 때로는 질병 때문에 절망할 때도 있죠. 그런 우리가 다시 살기 위해서 예수님은 현존을 느끼는 거예요. 그게 대림절의 본뜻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대림시기를, 성탄을 준비하면서 대림시기를 지내면서 우리가 마음 준비할 게 아마 그런 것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해서 나에게 어떤 변화가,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어떻게 달라지기를, 어떤 변화가 있기를 우리는 기대하는 것일까? 예수님께 원하는 것일까? 두 번째 문제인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는데 우리가 또 예수님을 기다려야 한다는 의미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사람의 아들로 오셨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언젠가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이렇게 자기를 봉헌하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으로 내주었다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걸 아기로 오셔서 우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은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까지 내주셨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걸 기억한다는 의미가 어떤 것이냐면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안에서 사람의 모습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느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사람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십자가에 당신 자신을 내주심으로써 당신의 사랑을 그리고 하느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듯이 우리가 사람 안에서도 다른 사람 안에서도 그런 하느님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그렇게 내가 변화되기를 바란다는 그런 뜻일 거예요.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병든 사람들에게서 또 우리는 이렇게 하느님의 얼굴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그들의 어려운 처지를 동정하고 할 수 있는 대로 함께 해주려고 하죠.
그 마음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하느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하느님이 살아있게 하는 그런 마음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으니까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 때 아프고 병든 사람 안에서 하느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또 이런 의미도 있어요. 조금 다른 각도에서 보는 건데, 감옥에 갇힌 죄수들, 흉악한 죄를 지은 죄수들, 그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들의 흉악함만 보죠. 그러나 그 사람 안에도 하느님을 찾고자 하는, 하느님의 손길이 주어지면은 자신을 뉘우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보라는 것이에요. 그런 눈으로 이렇게 보기를 바란다는 이런 뜻이에요. 내가 그렇게 변화되기를 바란다는 그런 뜻일 겁니다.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좋고 나쁘고 옳고 그른 도덕적인 얘기죠. 다른 사람을 내가 그런 도덕의 잣대로 판단하고 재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 사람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하느님의 모습을 내가 찾는다는 것은 또 이런 뜻도 됩니다. 정의와 불의, 그리고 선과 악. 이거는 법으로 규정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법대로만 우리 관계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법대로만 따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줄 수 있는 마음과 상대방에서 받을 수 있는 마음 안에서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을 볼 수 있기를, 내가 그런 사람으로 다시 되기를 바라는 그런 기다림이라는 그런 뜻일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부와 가난, 사랑과 미움. 세상은 되게 그 두 가지 잣대로 사람들을 많이 재잖아요. 가난한 사람 부자, 사랑하는 사람 미운 사람. 그러면은 우리가 함께할 것이 별로 없어요. 그건 항상 표현성으로 가니까 그렇게 사람을 가려내고 보지 않게 될 수 있기를, 내 마음이. 그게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우리 세상이 변화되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에요.
네, 조금 더 나아가면은 우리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에게 무릎 꿇고 경배하고 그렇게 만나는 모든 사람을 상하 귀천 가리지 않고 하느님을 대하듯 하는 변화가 내게 일어나는 날을 기다리고 싶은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대림절을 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희망을 갖고 지내고 있는 것이죠. 이 준비하면서 재밌는 한 글이 대목이 있어서 읽어드릴게요. 부를 팔아 가난한 이에게 주고, 잘남을 팔아 못난 이를 안아주고, 사랑을 팔아 미운 이에게 주고, 거룩함을 팔아 속된 것에 주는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 날이 내게 오기를 기다리고 싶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마음으로 좋은 일 하겠다, 사랑도 실천하겠다, 그렇게 해서 변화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만 먹는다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때가 되고 시간이 차면은 나에게 오시는 주님이 아니고, 내가 그런 희망 안에 새로워지고자 싶어 할 때 그런 기다림 속에 주님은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죠. 보통 우리는 마음속에서 칼과 창을 많이 만듭니다. 어떨 때는 돈 벌기 위해서, 또 어떨 때는 남보다 앞서기 위해서, 또 어떨 때는 좀 이렇게 자랑하고 잘나 보이고 싶어서, 인정받고 싶어서. 그러나 교우 여러분, 우리가 마음속으로 창과 칼을 가는 한에는 이 세상에 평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는 행복이나 평화는 그런 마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이 이사야 예언서가 말하듯이 창과 칼을 갈아서 낫과 보석으로 바꾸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결국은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느님을 보는 마음이고, 하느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시게 만드는 그런 삶이라고 말할 수 있죠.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면서 변화되기를 바라는 것은 아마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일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그렇게 기다리는 주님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분이실까? 어떤 분이신가? 이거 쓰고 강론을 오늘 처음 해봐놔갖고 이것이 자꾸 밑으로 기어 내려가 버리네. 우리가 기다리시는 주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은 우리가 기다리기 전에 먼저 당신이 우리에게 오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이런 뜻이에요. 이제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당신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요한복음 얘기예요. 그 비슷한 뜻입니다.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독서는 계속 이사야서 읽잖아요. 이사야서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행복하이라 그분을 기다리는 이들, 과연 그렇다. 예루살렘에 사는 시온 백성들아, 너희가 다시는 울지 않아도 되리라. 너희가 소리내어 부르짖으면 주께서는 너희를 가엾이 보시어 듣자마자 곧 이루어 주시리라. 당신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싶어서, 우리를 도와주고 싶어서, 우리를 살리고 싶어서 우리에게 오기를, 나한테 오기를 나보다 먼저 당신이 먼저 기다리시는 그런 분이라는 뜻입니다. 다르게 또 이렇게 이해를 해보면은 나에게 오시기를 기다리는 그분이라, 내가 주님을 기다리기보다 당신이 먼저 나에게 오기를 기다렸다는 뜻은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우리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걸 알아듣고 아 그렇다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그래서 그분은 내가 기다리는 것 먼저 나에게 찾아오셨구나. 아마 그런 의미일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사랑을 이렇게 이사야에서 보면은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우리가 앓을 병을 앓아주고 우리가 받을 고통을 겪어주시는 그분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은 그분이 천벌을 받은 줄로만 알았고 하느님께 매를 맞아 학대받는 줄로만 여겼다. 자기 몸에 채찍을 맞음으로써 우리를 성하게 해주었고 그 몸에 상처를 입음으로써 우리의 병을 고쳐주셨건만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우리에게 내가 기다리기보다 우리에게 먼저 오기를 원하시는 하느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그 예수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죠. 세상은 알아보지 못했다. 우리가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죠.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은 몰랐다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 교우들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 하느님 자녀들 입장에서 보면은 몰랐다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잊고 살았다. 혹은 그동안 이렇게 버리고 있었다. 잊고 있었다. 아마 이런 뜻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주님, 그의 아픔을 제 아픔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가 앓는 병을 제가 앓게 하여 주십시오. 나는 몰골이 되어 좋으니 제발 그만은 행복하게 하여 주십시오. 함께 있어줄 사람이 있다면, 대신 병을 앓아줄 사람을 가졌다면, 그들이 앓는 병을 앓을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 어둠을 비추는 그리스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물로 세례를 주고 오늘 주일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줄 거라고 요한이 말하잖아요. 물로 세례를 준다는 얘기는 물에 그 당시에 보면 물에 담갔다가 이렇게 빼잖아요. 물에 담글 때는 그동안 하느님을 모르고 살았던 삶에 대해서 죽고, 물에서 건져낼 때는 이제 하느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살아가겠다는 표시로 물로 세례를 줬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예수님 보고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는 뜻은 뭐예요?
우리 안에 하느님의 의리, 우리 안에 하느님이 함께 계셔서 우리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자비와 사랑을 살아가는 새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성령의 의리 예수님을 이 세상에 태어나게 만들었고, 그렇게 성령의 의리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를 탄생시켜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오기를 나보다 먼저 기다리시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탄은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이 세상 안에 우리 스스로가 성모님처럼 그러한 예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는 거예요. 크리스마스는 그냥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 안에 내 안에 살아계신 하느님을 이 세상 안에 낳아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는 성탄이겠죠. 우리 유한 교우 여러분요. 이제 제가 세 가지로 이렇게 정리해서 대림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 대림절은 우리가 잘 살든 못 살든 열심히 하든 덜 열심히 하든 그런 우리 마음을 이렇게 놓치지 않고 일상 안에서 기억해 나가면서 대림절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성령이 주시는 세례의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하느님의 삶을 내 안에 함께 사는 아버지가 내 안에 살아계시게 만드는 그런 삶을 살아보려고 노력하게 될 겁니다. 자꾸 못하더라도. 그리고 그렇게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이 성탄 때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낳아줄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런 대림절과 그런 성탄절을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주변 왜 그래?